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첫 번째 게임을 리뷰해 볼 건데요. 바로 좀비고등학교, 좀비고등학교의 스킨을 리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상점에 들어가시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것들, 스킨, 이렇게 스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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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킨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인간 스킨, 좀비 스킨으로 나눠지는데요. 그리고 꾸미기 가시면 이렇게 액세서리, 화살, 명찰, 말풍선이 있습니다. 동아리 상점에 가시면 이렇게 컴퓨터실, 마녀 상점, 패션쇼, 팩토리, 그리고 펫 샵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갤러리도 있습니다. 또 하네요. 이렇게 검은 실루엣을 터치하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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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연구실에 들어가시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연구하기, 이렇게 터치하면 이렇게 시간이 나옵니다. 숙제 완료하면 이런 것들이 나오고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.